감자 육백 킬로그램이다. 이 감자를 일곱 명의 남자에게 골고루 분배할 수 있다면 세상은 공평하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감자 팔십 킬로그램을 가장 정확하게 담는 남자에게 오늘 데이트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해야 될 것 같아. 센스 있게.
가보자.
것 같아. 센스 있게.
가보자. 아.
감자 전쟁의 서막은 화기애애하게 시작되었다.
어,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는데.
됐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하자, 천천히. 천천히 하자.
아니, 말로는 천천히 하자. 그러니까 이거 손으로 담아야 돼.
아, 더.
아, 시간 제한 없죠.
화이팅!
팁,
팁, 팁.
서서히 피로감이 몰려올 시간. 감자는 냉정한데 남자들의 열정은 뜨거워지고 있다.
시간 제한 없는 거 맞죠? 그 약속 지키세요.
미스터 윤의 감정은 감자 때문일까? 남자와의 경쟁 때문일까?
아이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왜 이렇게 많이 넣어요? 넘칠 것 같은데.
넘칠 것 같죠? 팔십 킬로그램 담는 게 규칙이 어딨어. 다, 담으면 내 맘이지. <laughs> 그 여기서 정한 규칙이지. 사회에서 팔십 킬로그램 담으라고 누가 팔십 킬로그램 담나? 갖고 싶은 만큼 담지. 하다 보니까 감정이 받쳐서 그 여자에 관한 느낌이 사라지고 나와의 싸움이 됐어요. 최대한 내 육체적으로 얼마나 옮길 수 있는지를 해보자. 다 채우고 싶었어요.
데이트권을 포기해버리신 거예요?
네. 포기를 하고 차라리 그 모습을 보이는 게 낫다라고 판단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요.
어떤 모습이요?
그 여자분한테도 미친 듯이 자기를 위해서 한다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아...
열심히. 네. 다 담았어요? 그쪽 다 담았어요?
아, 나 한 번 더 갈래.
미스터 윤의 행동을 여자들이 보고 있다.
약간 화가 나신 건가 싶기도 하고 왜 그런지 이해가 안 갔어요. 응, 모르겠더라고요.
왜 저렇게 열심히 하시지? 좀 의아한 생각도 들었고 정말 악발의 기질이 있으시다. 저분은 정말 저렇게 하셨기 때문에 자수성가하셨나?
팔십 킬로그램인데 왜 저렇게 많이 담으시지? 그거를 모르겠어요. 네. 의중을 잘 모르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저도 티 안 내지만 승부욕이 엄청 센 사람인데 와 도저히 아 그걸 맨발로 다니시니까 뭐 와.
귀에 완전 눌렸구나.
와, 정말 무서웠어요.
최선을 다해요.
최선을 다해요. 최선을 다해요.
미스터 윤, 그가 최선을 다하는 이유가 있다.
진짜 치열하게 살아온 것 같더라고요.
네, 저에게 어려운 환경에서 예, 공부 열심히 했고요. 예, 저희 할머니가 어릴 때부터 사무직 하라 그랬거든요. 사무직. 그러니까 사무직이라는 게 할머니가 아는 가장 최선의 직업. 저는 스물여섯, 스물일곱까지 거의 골방에 갇혀서 공부한 거, 심지어 공익근무 요원을 하면서 제가 시험을 합격했어요. 사무실 개업해서 직원을 하나 뽑고 사무실을 운영할 때는 제가 그 모 포털 사이트에 홍보를 하기 위해서 댓글을 다는 게 있어요. 답변. 그거를 만 사천 개를 달았어요. 근데 그게 아무 일이 없을 때는 수입원이에요. 그냥 그게 할 수 있는 거니까 전 했어요. 일감이 없었으니까.
열심히 살았던 이유가 뭐예요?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이유가 어머니 아버지가 굉장히 힘들게 살았어요. 근데 그 힘들게 산 이유가 불성실해서 힘들게 산 게 아, 아니, 아니에요. 예, 열, 열심히 살았는데 그 아버지도 육체 노동을 하시니까 이제
정확하게 육체노동이라면 어떤?
<laughs> 방, 방립이죠. 뭐 이제 용역 같은 거 이제 아버지가 이제 그 저희 어머니 아버, 아버지가 저희 아버지는요 저랑 피 한 방울도 안 섞였어요. 어머니가 두 살 때 재혼을 했는데 그렇게 힘든 그 병이라 하시다가 사업 부도나서 영안방 전전하고 그러는데도 그리고 우리 가족이 고시원 같은 데서 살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 재개발 되는 족족마다 우리는 우리 집은 쫓겨갔어요. 내 이를 악물고 공부했어요. 우리 아버지가 의, 의사들 운전기사도 하는데 그 모욕을 겪는데도 배운 게 그냥 없어서 열심히 살았는데 그냥 열심히 살았는데 배운 게 없어서 직업이 그랬단 말이에요. 열심히 살았는데 못 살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공부했어요. 성공해야 돼서 수단법 안 가리고 우리 내 대해서는 가난을 끊어야 되니까요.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더 이상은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어요.
내 대해서는 가난을 끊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십 대 기억이 없는 거군요.
기억 같은 거 없어도 돼요. 기억 같은 거 없어도 돼요. 저는 제 또래 누구보다 잘 살고 있어요. 그런 기억 같은 거 없어도 돼요. 필요 없어요. 내 덕분에 우리 가족들 아파트에 살고 있고 나도 내 떳떳하게 남들 부리면서 살고 있어요. 직원 부리면서. 하나도 그런 기억 없어도 돼요. 괜찮아요. 지금부터 만들면 돼요. 괜찮아요. 남들이 저 손가락질해도 괜찮고 전 상관없어요. 독하다고 욕해도 되고요. 상관없어요. 지금.
Life is a stranger. Change.